곽승석의 리시브 바리 오, 쫓아갑니다. 김명관.
어.
자, 쫓아가면서 여기서 아, 네.
오, 네. 공을 잡고자 하는 의지가 아, 대단합니다.
아, 그렇죠. 네. 물론 이제 보호대는 하고 있어도 충격이 있죠.
네, 이렇게
오은열 리시브. 오른쪽 후위에서 임동혁 때렸습니다.
어, 수비 되나요?
오!
와, 지금 확실히 빠른 스피드를 보여주는 박경민 선수예요.
자, 네.
와, 지금 저게 스폰지니까.
아, 그렇죠.
네,
아, 자, 뒤쪽에 있던 그 어, 요원들이 어, 잘 피했군요.
네, 대한항공
네. 대한항공 분석관
성성현 리베로 다시 한번 안 맞아요, 안 맞아요. 자, 박경민 어느새
이 점수 따내오는 거.
어, 커요.
네, 네, 분위기 상승 효과.
김영기 세터의 서브 갑니다. 리시브 좋았어요. 비석구로 합니다. 따라가나요? 박경민 빨라요. 자,
포물선을 그리면서 날아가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예. 자, 그렇습니다.
아, 이건 nice 디고요.
자, 이번에는 받아냈어요. 갑니다. 링컨의 시속공. 자, 바운드 됐어요. 따라갑니까? 살려.
살렸어요.
냈어요. 박경민 아. 대단합니다. 와. 나가긴 했습니다만 박경민의 순발력 대단합니다. 지난해 리시브 D그분 일 위의 박경민. 박상하의 리시브 흔들렸고요. 허수봉 밀어넣고 손끝에 걸렸어요. 바운드 됩니다. 발디그입니다. 박경민. 하지만 이게 시킬 수 없는 것으로 가네요. 박경민.
아, 지금도 것 같은데요.
자, 그런데 박경민 지금 예, 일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김광국 서브. 허수봉 블로킹 걸렸습니다. 자, 박경민 살려냈고 이것을 함영진이 넘깁니다.
자,
한국전력
완전한 찬스죠. 속공이죠.
박찬호, 박경민. 자, 김명관 넘어갔습니다.
자, 넘어갔어요.
볼을 달리면서 김광국, 박철우에게 스파이크 쫓아가는 박경민.
자, 살렸습니다.
다시 넘어갑니다. 멋진 디그 박경민. 현대캐피탈의 박경민 정말 갓경민입니다.
김명관 서브. 오른쪽 송희채. 자, 박경민 받아 올렸습니다. 반격에 나서는 현대캐피탈 아흐메드. 블로카.
멋있습니다.
네.
박경민 선수
직선 공격 디그인데 사실 박경민 선수가 주로 사...
신호진 리시브. 속공. 자, 수비가 됐어요. 언더토스 오픈 아흐메드. 뒤쪽 정성현 받치고 있습니다. 박명우 한 번 더 바야르 사이한. 자, 살리나요? 박경민이 따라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은열 리베로 유광우 세터. 타. 자, 바운드 크게 됐고요.
라이트 가야죠, 라이트.
김명관의 연결. 아흐메드.
오, 어. 박경민.
자, 박경민 좋은 수비 갑니다.
슈퍼 스파이커!
야, 이거 박경민의 이 디그는 이 점짜리입니다.
오늘 경기 최고의 장면이 지금 나옵니다.
네, 메가넬리 바로 이런 거 아닐까요?
아, 박경민 보세요. 마지막에 손을 던집니다.
시작이 좋았어요.
예,
어, 분위기 타요.
그렇습니다.
자, 이것은 득점 일 점에
일 번 자리 송희채. 점프토스 왼쪽. 퀵 오픈 직선 높게 떴습니다.
네, 박경민 따라가요.
박경민!
오!
오!
박경민 선수가 A보드를 넘으면서 순간 네, 없어졌거든요.
지금 보세요. 예, 그리고 앞으로 고꾸라지는 박경민입니다.
아, 네. 그래서 바로 그죠.
오! 그렇죠.
네, 일단 끊어주는.
바로 이 장면 때문에 와.
아, 네.
그리고 벌떡 일어나서 바로 뛰어 들어와요.
네. 또 팬들이 걱정할까봐 빠르게.
예, 하승우 뒤로 라이트 백 어택 팁을 놓았고요.
네, 박경민.
박경민 백토스 퀵 오픈으로 라인 안쪽 허수봉.
네. 네, 오른쪽에 수비하고 비켜주는 거 보세요. 지금 수비하고 빠르게 비켜줍니다.
와, 맞습니다.
현실감이 나타나네요.
왼쪽 퀵 오픈 박경민의 플라잉 디그, 그리고 뒤로 다시 백 어택 펠리페.
네, 하나 더.
구 대 육.
네, 오늘.
지금도 박경민이 건져 올렸어요.
네. 펠리페 선수는 강한 폭발력도.
하승우 퀵 오픈 뒤에서 박경민 손에 맞고 지금도 살려냅니다.
네, 또 잡았어요. 또 잡았어요.
찬스볼 우리카드 하승우 A 속공 바운드가 됐어요.
이제
오른쪽으로 백어택 펠리페 안고 떨어집니다.
네, 정말 박경민 타임이네요.
예.
리베로가 할 수 있는 거는 다 해주고 있어요.
와.
지금도 이 단 토스를 정확하게 해주면서.
들어옵니다. 오 번 자리였고 아흐메드가 높게 띄워줍니다. 앞에는 두 명의 블로커 블로킹 다음 연결 살렸어요. 누가 봐도 현대캐피탈의 이슈 어.
정말 빠르게 수비를 해주네요.
밀고 들어갑니다. 하승우의 백패스 라이트 백 어택 서재덕 박경민.
됐어요.
맞습니다.
어, 박경민의 디그가 굉장히
네. 우와.
자, 타이스를 겨냥했습니다.
좋았고요.
타이스 리시브 흔들리고 타이스의 공격.
아, 박경민 나이스 디그.
오! 박경민 디그 아흐메드 스파이크.
음, 이동을 했거든요. 자, 보시면 일본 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정확하게 코스를 막아냈습니다.
성진 서브. 박경민 어렵게 받았습니다. 후위 공격. 네. 서재덕 서브. 박경민 리스. 오늘 블로킹 네 개 잡고 있습니다. 박경민 리시브 성공. 최민호.
아, 높아요.
성진 받았습니다. 다시 한번 줍니다. 자, 뒤쪽에 박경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좋아요.
임성진. 자, 지금은 박경민의 좋은 수비였습니다. 허수봉 연타. 임성진 받아냈습니다. 김주영 연타로 넘깁니다. 박경민 언더토스로 이 단 연결. 허수봉 스파이크 성공. 선수의 뒤쪽에서 그 걷어 올리는 역시 그 디그 부분은 일 위 선수 아닙니까?
네.
허수봉이 이 세트의 공격 득점 만듭니다.
정말 빠릅니다.
네. 박경민.
심심할 때 배구 어때?